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기쁨과 소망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제사십팔 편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온 땅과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인간을 이 땅에 만드신 목적이 뭘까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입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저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존재하는 것이 인간들을 포함해서 이 땅의 모든 피조물의 존재의 목적입니다. 아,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께 영광과 기쁨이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아, 인간들은 하나님을 아, 아, 반역하고 범죄했던 아, 존재들 아닙니까? 하나님께 슬픔이, 슬픔이 되었던 그런 존재들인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독생자를 보내주셔서 우리 죄를 대속해 주시고 어, 화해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백성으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 마음껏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고 말씀하신 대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모습으로 발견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오늘 시편 사십팔 편은 왕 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시입니다. 시편 기자는 시온산에서 하나님을 높여드리자. 특별히 오늘 일 절 이 절은 찬양을 통해서도 만들어졌잖아요. 크신 주께 크신 주께 영광 돌리세, 하나님의 성에서 그의 거룩한 산에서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상의 기쁨, 저 북방에 있는 시온산 큰 왕의 성일세. Sing 할렐루야, sing 할렐루야, sing 할렐루야, 큰 성, 큰 왕의 성일세. 이 찬양의 배경이 되는 아, 말씀이 이제 일 절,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아, 거룩한 산에서 지극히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시온산, 세상에는 시온산보다 더 크고 아름다운 산들이 많잖아요. 그렇지만 시온산은 어떤 산이에요? 하나님이 선택하신 산이에요. 하나님 예배 받으시는 산이에요. 또 앗수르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퇴폐하는 곳이 바로 어, 시온산입니다. 만군의 하나님께서 시온 성에 계시기 때문에 예, 그 성에 계신 우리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 땅의 지상의 교회를 생각해 봐요. 교회가 피값으로 세워진 교회인데 교회가 하는 일이 뭡니까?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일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높인 거예요. 높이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아무리 초라해 보여도 아무리 작아 보여도 하나님의 성 거룩한 곳 온 세상의 기쁨 큰 왕의 성이라고 하는 교회의 고유한 그 정체성을 저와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자리에 어떤 모습으로 있든지 목적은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목적입니다. 그렇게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바랍니다. 예, 사, 이 구 절에서 십일, 십사 절 어간에 보면 하나님의 인자하심, 인자는 헤세드, 사랑입니다. 자비라고도 번역을 하죠. 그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지 그 사랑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것이 예배입니다. 여러분, 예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총에 대한 감격으로 응답하는 행위입니다. 성도들에게 있어서 예배는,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에게 있어서 예배는 가장 기본적인 의무이기도 하고요. 또 하나님 앞에서의 응답이기도 한 겁니다. 여러분, 신실한 예배자가 되세요. 일주일 내내 세상에 살면서 예배 시간 한 시간 이렇게 또한 거룩한 주일 하루를 구별하는, 구별하는데 그 일까지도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이 분주한 마음을 가진다면 영적인 충만함이나 하나님과의 관계의 리듬을 지켜나가는 것이 상당히 많이 어려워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메마르면 모든 게 의미가 없어져요. 하나님의 사람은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실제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믿고 의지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 삶 중심에 계셔서 우리의 모든 어, 삶을 어, 이렇게 이끄시고 또 어, 바라보시고 또 평가하시고 또 기뻐하시고 에, 우리의 삶이 에, 이렇게 어긋나 있을 때 우리를 바로 잡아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 신앙은 살아계신 하나님과 관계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언제나 잊어서는 안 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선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 기뻐하신 뜻을 따라서 그 뜻에 굴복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셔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능력으로 임하셔서 원수들을 물리치시니까 시온산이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도 기뻐이 즐거이 외친다, 이렇게 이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원수들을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싸우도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느낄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팔은 안으로 굽는다는 말, 우리가 지난주에 묵상했잖아요. 네, 팔은 안으로 굽어요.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의 자녀들을 물고 떨어요. 정말 아주 자상하고 아주 세심하게 돌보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믿을 때 염려하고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은 절대로 망하는 법이 없습니다. 실패하는 법도 없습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의 정말 존귀히 여겨주시는 은혜 안에서 복되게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우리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는 분이신 것을 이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마지막 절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이것이 사람과 다른 면입니다. 누가 죽을 때까지 우리를 우리와 함께하고 우리를 인도하겠습니까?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의지하면 절대 손해 없습니다. 하나님 의지하면 결코 세상에서 이렇게 못 살지 않습니다. 뒤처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온전하게 통치하시고 여러분들의 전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전인적으로 하나님께 여러분 자신을 내어드리고 어, 그야말로 하나님 말씀을 어, 창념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을 어, 여러분들이 붙잡아서 순복하게 될 때 정말 하나님의 에, 계획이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아름답게 이루어지고 우리는 그 현장에서 놀라운 축복도 보고 승리도 경험하고 기적도 보게 될 것입니다.
왕 중에 왕이신 우리 하나님, 시온성에서 높임 받으시기에 부족함이 없으신 우리 하나님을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마음껏 높여드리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주시는 크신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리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성령의 충만한 지배 아래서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큰 기쁨이 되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주의 자녀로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높임 받으시기에 부족함이 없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